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자, 지금 전면 썬팅 시공을 하고 있는데, 자, 유리를 보면 이렇게 약간 라운드 형태로 좀 동그랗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반듯한 필름을 바로 시공이 못 하거든요. 보면 이렇게 밀다가 여기가 이렇게 꺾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남는 부분들을 줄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오닉스코리아 달려가는 길, 모두의 꿈을 싣고 달리는 바퀴.
길 위의 동반자, 미래를 이끈다. 언제나 곁에서 함께하는 우리.
오닉스코리아,
이름만 불러도 힘이 되는 친구야.
오닉스코리아, 자동차의 내일을 만들어간다.
신뢰의 엔진이 심장 뛰게 만들고 고객의 미소로 세상을 채운다. 최고의 기술로 안전을 지키며 차 안의 행복을 열어가는 곳.
오닉스코리아,
이름만 불러도 기쁨이 넘친다.
오닉스코리아, 모두의 마음을 연결하는 힘.
꿈을 향해 달리다 멈추지 않아. 더 나은 내일로 달려가는 발걸음.
오닉스코리아, 함께라면 가능성, 모든 길에서 빛나는 이름. 오닉스코리아,
이제는 모두가 함께 외치는 이름.
오닉스코리아, 자동차의 세계를 빛내는 친구.
골고루 열을 가해주면 필름이 남는 부분이 줄어들면서 유리 모양에 맞게 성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필름을 건들지 않고 성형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밀착 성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밀착하면서 성형을 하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 굳이. 근데 쏘나타가 라운드가 좀 심하네요. 다른 차보다. 생각보다 심한데? 여기 뭐 필름이 많이 남잖아, 이렇게. 많이 남으면 곡이 심한 거지, 유리 자체가. 이런 필름들, 이런 유리들도 성형할 때 건들지 않고 성형을 할 수가 있어요. 전면 성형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자, 필름을 안 건들고 성형이 가능하다는 거. 여기도 라운드가 엄청 심하네요. 이거 봐봐. 와, 왜 이렇게 심해? 그리고 성형할 때 이 온도에 따라서도 이게 쉽고 빠르게 하려면 뜨겁게 하면 되는데, 뜨겁게 하면 할수록 작업은 편해도 필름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변형 없이 시공하려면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그래서 저희가 시공 맡길 때 보통 시간을 많이 달라고 하는 이유가 꼼꼼하게 천천히 해가지고 완벽하게 하는 게 낫지, 그렇게 빨리 작업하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손님을 많이 받아서 뭐 작업한다기보다는 그냥 하루에 한 대씩 천천히 그냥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름 선택할 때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을 좀 봐야 되는데, 총 태양 차단율하고 열 차단율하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열 차단율은 태양의 에너지 중에 여러 가지가 있죠. UVA, B, C 뭐 여러 가지 있고, 자외선 차단, 가시광선 차단, 적외선 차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적외선 차단율이 열 차단율이라고 보시면 되고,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은 가시광선의 투과율, 그 다음에 UV의 차단율, 투과율 전부 다 열 차단율까지 합산해 가지고 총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라는 거예요. TSER은 Total Solar Energy Reject라고 TSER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참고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에어컨을 가동하고 운행할 때 좀 시원하게 느끼시려면 적외선 차단율이 높아야 돼요. 적외선이 열이거든요. 열 차단도 높아야 되고, 가시광선 투과율도 좀 투과가 좀 덜 되는 거, 좀 진한 필름이 좀 더 유리하긴 합니다. 여기가 라운드가 엄청 심하네. 이거를 다 줄여줘야 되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뒷유리를 뽀글뽀글 올라온 게 너무 심하게 오래되고 그래서 필름도 저가형이라 다 부스러져 있기 때문에 떼보려고 하다가 유리를 교환했습니다. 유리 교환하고 저희 필름으로 싹 다 교환을 하고 있어요. 기왕 하는 거 좀 좋은 걸로 해서 만족하면서 차를 타는 게 좋지 않을까. 저희 뭐 모닝이나 스파크 이런 거에도 고급 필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해보면 열감이 많이 틀리기 때문에 만족하시고 다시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할 때는 저희 브랜드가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망설여질 수도 있는데 그냥 저 믿고 하시면 돼요. 제가 품질 위주로 하는 사람이고 저가 제품을 현혹시켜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기왕 하실 거 제일 좋은 걸로 해서 하시라고 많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이따가 결과물을 한번 올려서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네, 성형은 다 됐고 룸미러 끼워지는 부분, 그 부분을 이제 재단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 필요 없으니까 잘라서 이렇게 눌러보면 지금 터치를 하지 않고 성형을 했는데 쫙 밀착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붙이면 이 쪼글쪼글한 거는 squeezing 하면 다 펴지니까 대충만 성형을 하는 게 제일 시인성이 깨끗하거든요. 성형을 무리하게 막 밀착해 가지고 완벽하게 성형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이 라운드들을 처리를 해주니까 얘네들이 펴지면서 자, 됐죠. 다 시공이 되겠죠, 이 정도면. 그러면 유리 도트 부분을 맞춰서 정확하게 맞춰서 저희는 룸미러, 이 룸미러 부분만 자르겠습니다.
오닉스코리아 달려가는 길 모두의 꿈을 싣고 달리는 바퀴.
길 위에 동반자 미래를 이끈다. 언제나 곁에서 함께하는 우리.
이 부분만 따가지고 나머지 여기 이렇게 다 비어 있었었는데 여기까지 다 시공할 거예요.
이름만 불러도 힘이 되는 친구야.
자동차의 내일을
신뢰의 행진이 심장 뛰게 만들고 고객의 미소로 세상을 채운다. 최고의 기술로 안전을 지키며 차 안의 행복을 열어가는 곳.
오닉스코리아 이름만 불러도
예, 썬팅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후면 유리는 그 뽀글뽀글한 게 열선을 포함하지 않고 이제 이런 부분들만 있었으면 유리를 살릴 수가 있는데, 이 유리를 포함해, 이 열선을 포함해서 뜬 것들이 너무 많았고, 이 필름이 다 부슬부슬 <laughs> 낙엽처럼 부스러지는 바람에 유리를 교환해 줬고요. 그 다음에 전면은 30%, 측후면은 10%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지금 저희 네포스 NB 시리즈로 작업이 된 거고, 네포스 NB 시리즈는 열차단율이 95% 이상, 전면 같은 경우에는 98% 정도 나오고, 측후면 같은 경우에는 95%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로 이런 필름들을 해보면 여름에 쾌적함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증기간 10년이니까 이 차는 이번 한번 시공한 걸로 평생 타는 걸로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음번에 시공하는 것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